어떤 행사에 오셨습니까?
회원 정강 및 로타리 재단 세미나 신회원 연수에 왔습니다.
예, 경산 한솔 수지 배양숙입니다.
경산 한솔 최향숙 회원입니다. 오늘 연수 잘 하고 잘 듣고 가겠습니다.
청도 원화 로타리 회장 경단 김희정입니다. 신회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우 박정아입니다.
지슬 전주경입니다.
아트 김경숙입니다.
비슬 현 은경입니다. 오늘 교육 잘 받고 열심히 로타리 생활 하겠습니다.
청도 원화 화이팅!
오늘 신회원 연수회에 참가했습니다. 저희 미지 로타리 신입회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임 김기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신입회원 교육 연수를 잘 받고 어, 그러니까 멋진 로타리인으로 다시 태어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지 로타리 클럽 신입회원 희민 김현정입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오늘 열심히 공부해서 로타리 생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규희 하지연 신입회원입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로타리 생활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연수 리더도 지금 활동하고 있는 청해 남태환입니다. 신회원 연수에 아, 삼 년 이하 되는 그 신회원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 로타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창조적 변화를 어떻게 또 이끌어갈 것인지 오늘 그런 어떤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주 참외 로타리 육 대 회장 가야 김명심입니다. 오늘은 회원 정강 로타리 재단 및 신회원 연수회에 참가하였습니다. 신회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주, 성주 참외 클럽 로타리 클럽이네요. <laughs> 로타리 클럽 전현 선사인 전현서입니다. 오늘 공부 열심히 해서 로타리 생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성주 참외 클럽, 아, 상주 참외 로타리 클럽 김, <laughs> 김수정입니다.
성주 참외 클럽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대구 무궁화 로타리 클럽 회장 언성 유영숙입니다. 오늘 신회원 연수에 참석했습니다. 신회원을 소개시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궁화 로타리 수미 조순희입니다. 오늘 열심히 배우고 로타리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무궁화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선화 회장 김장숙입니다. 오늘 신회원 연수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신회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수선화 신회원 신은정입니다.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고.
안녕하십니까. 수선화 신회원 신은정입니다. 열심히 로타리 잠깐만요.
공부 열심히 했어.
공부 열심히 해서 로타리.
감사합니다.
수선아 화이팅!
네, 대구 금천 로타리 클럽 어, 회장 화석 김영훈입니다. 오늘 신입회원 연수회에 참석해서 신입회원 두 분하고 같이 있습니다. 네, 자, 신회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금천 로타리 백린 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천 로타리 신입회원 전미경입니다. 오늘 잘 배워서 로타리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금천 화이팅!
성서 로타리 클럽 백천 김인호입니다. 신회원 연수에 오늘 참석하였습니다. 신회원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성서 로타리 클럽 신회원 김창욱입니다.
성서 로타리 클럽 신회원 김성진입니다.
성서 로타리 클럽 신회원 일 등 이승철입니다.
네, 성서 로타리 클럽 박은규입니다. 아오는 모들입니다.
성서 로타리 클럽 화이팅!
가수 클럽 로타리 회장 최복금입니다. 회원 증강 로타리 재단 및 신회원 연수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신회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은하수 로타리 클럽의 신입회원 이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은하수 로타리 클럽 글로리 김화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하수 로타리 클럽 평강 김은미 신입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은하수 로타리 클럽 화이팅! 은하수, 로, 은하수 로타리 클럽 화이팅!
로타리 클럽 회장 대용 김창경입니다. 회원 증강 로타리 재단 및 신회원 연수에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수목 로타리 클럽 신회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목 로타리 클럽 신회원 모필종입니다.
네, 수목 로타리 클럽 신회원 신풍 최은용입니다.
수목 로타리 클럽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송림 로타리 클럽 회장 김낙현입니다. 신회원 연수회에 참석했습니다. 송림 로타리 클럽 신회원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송림 로타리 클럽 신회원 조상인, 청명 조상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신회원 교육 잘 받고 로타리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송림 로타리 클럽 화이팅!
이글 로타리 클럽 회장 부림 홍창균입니다. 신회원 연수에 참가했습니다. 신회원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글 로타리 클럽 신회원 가인 엄윤진입니다.
이글 로타리 클럽 신회원 은홍 김지현입니다.
이글 로타리 클럽 화이팅!